우선 만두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만두 속이 푸짐한 것 같아요. 만두 속이. 만두는 손만두로 해서 어, 모양도 괜찮고 음, 만두 속도, 만두 속도 적당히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어, 맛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어, 맛 괜찮아요. 어, 김치만두가 어, 생각보다 맛이 맛있어요. 맛있네요. 음, 여기 이제 고기도 씹히고 김치도 같이 씹히는 식감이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요 조합 추천입니다. 강추입니다. 이 조합, 이 조합 강추고요. 음, 우선 국물, 국물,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국물도 딱히 간을 안 해도 충분하게 간이 잘 배어 있어요. 예, 충분하게 간이 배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간을 할 필요 없습니다. 제가 아까 그 조리한 대로 그대로 그냥 육개장 붓고 같이 손만두 붓고서 끓여주시면 됩니다. 끓여주시고 어느 정도 끓었을 때 거기에 마늘, 약간의 마늘, 간마늘을 좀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는 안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고춧가루는 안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, 어, 충분하게 얼큰합니다. 충분하게 얼큰, 얼큰하기 때문에 굳이 고춧가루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뭐 밥이 땡기기도 하고 또 소주가 한 잔 딱 땡기는, 예, 소주가 생, 소주가 땡기는 그 맛이네요. 어, 이 메뉴는 적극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예, 적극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Pub jin이었습니다.